갑프로님 감사합니다. 갑오징어 맞습니다. 에, 유튜브에서 본대로 배운 대로 어, 생새우 외수질 아주 편안한 낚시로 많이 잡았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프로입니다. 자, 제가 소개시켜준 영목항 왔어요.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 계신가 해서 구독자님들도 좀 볼 겸, 그리고 낚시도 좀 할 겸, 그리고 지금 황금 물때 시간이기 때문에 잠깐 좀 짬나고 왔습니다. 지금이 오늘이 칠물이에요, 칠물. 그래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면은 좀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좀 나눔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낚시 갈게요. 고! 아유, 물 많이 빠졌다. 어우, 물 너무 많이 빠졌다, 여기. 자, 오늘 할 채비는 이렇게 야광봉 하나 달고 단차는 삼 센티미터 정도 주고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 한 세 번 던져보고 안 나오면은 약간 좀 수심 있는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 일 미터도 안 나오겠는데? 하려면 저 끝에서 하는 게 맞는 건데. 왔어요. 넣자마자 바로 한 마리. 넣자마자 바로 쭈꾸미 한 마리가 올라와 줬습니다. 요렇게. 자, 바로. 오, 한, 한 오 초 걸린 것 같은데? 오 초? 오 초 만에 한 마리. 오 초 만에 한 마리가 올라와 줬고. 야야야야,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봐. 어, 잠깐 들어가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들려서?
아니, 여기서 이렇게 왔는데.
<laughs> 아, 저기 못, 못 빼가지고 저기서.
예, 저 한, 한 십 분 전에 왔습니다. <laughs> 예.
대표는 잘 봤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좀, 예, 좀 나오세요?
프로님이신가요?
나와요?
한 마리도 지금 못 잡았어요, 여기서.
아, 이제 나올 거예요. 예? 저 왔으니까 나올 겁니다, 이제.
아니, 이런 거 안 나올 때 실시간 좀 해주세요.
예.
주말에 자리가 없어요.
아, 시간에 좀 맞추셔야지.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물이 너무 멈춰가지고.
초들물 때 말씀하신 거죠?
예, 너무 멈출 때 또 안 나와요, 잘.
초들물 때 잘 나와요?
예.
다 좀 많이 좀 잡으셨어요, 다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얼마나 하셨어요, 낚시?
저는 여기 여덟, 여덟 시에 왔나요? 여덟 시 반에 왔나요?
어, 한 시간이요?
여기서 한, 한, 한 시간. 저는 이제 그 전에 와서 여기서 하다가, 모아시도 앞에 하다가, 다시 또 일로 왔죠.
예. 예. 아, 아, 한 이십 분만 기다리세요.
물살이 죽어서.
안 나오면 다 도망가야지. <laughs>
아니, 뭐 안 날 때도 있는 거라.
예. 오늘 칠물이라서요, 나올 겁니다. <laughs> 뭐 안 나온다고 구독 취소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이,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laughs>
대신에, 다른 데 좀 이렇게 좀 잘, 이런데, 예.
다른 데요? 아, 몇 군데 있긴 한데,
보고 싶은데 계속 그랬는데,
아, 몇 군데 있어요. 워킹은 여-, 이런 데 잘 걸리는 데 있잖아요.
아,
바닥을 먼저 읽을 때는 왕눈이를 쓰고, 예, 왕눈이를 쓰고 바닥에 안 걸린다 싶으면 이제 수평에기부터 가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아, 그 다음,
아, 너무 그러지 마세요. 진짜 못 잡을 수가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소문나면 안 되는데? <laughs> 희한하게 이렇게 있다가요, 뱃머리가 싹 돌거든요. 이제 뱃머리가 싹 돌아요. 그때부터 나옵니다. 희한하게. 예.
희망을 갖고 하고 있는데.
예. 되게 희한해요. <laughs> 어? 한 마리 잡았다. 뭐야 이거. 물컹? 자, 한 수 추가. 근데 에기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 이게. 밝은 게 아니라서.
아니, 밝은 에기가 없어가지고 지금 <laughs> 참나 환장. 또 왕눈이를 써야 되나.
인터넷에도 redhead 같은 경우는 빨간 거는 다 품절이에요.
예. 예, 맞아요. 그게 좀 무난하게 잘 나오는 편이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잘 다 하니까 파란색 계열은 어차피 낮에만 쓰니까.
예. 예.
옐로우도 품절이라 레몬으로 사긴 했는데.
그 녹색, 사, 살짝 녹색에 빨간 거 들어간 것도 잘 먹거든요.
아, 녹색에
예, 빨간 대가리에 살짝 녹색 입은 게 있어요. 좀 밝은 걸로.
아, 약간 수박인데 고추장 수박.
예, 좀 얕, 옅은 거.
예, 예, 예.
수박보다 좀 옅어갖고 하얀 거. 왔다.
아니, 걸렸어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갑.
어.
한 마리 나왔어. 구멍치기로. 요렇게. 야, 여기, 아이고, 야, 역시 돌아다녀 봐야 돼. 어? 버러지 낙지. 낙지 한 마리. 오, 좋아. 찐득하니. 그렇지. 또 올라왔어. 어우, 낙지. 어이씨. 아우, 낙지 잘 나오네, 여기. 낚시, 낚시, 낚시. 오, 대박. 이게 좀 크네, 이놈은. 야, 대박. 낙지 두 마리. 그러면은 도합 열한 마리. 어, 열한 마리. 쭈꾸미 가져가실 분요?
어, 저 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어, 아, 저는 감사합니다.
어, 반반씩 드릴까요? 아니, 한 여덟 마리 되는 것 같던데?
아,
그래도?
저는 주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아니, 이거.
<laughs>
아, 한번 헹구고 올게요. 날 내고 저런 날 내는 거지.
네, 맞습니다.
하나,
감사합니다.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어디, 어디 있어요? 망. 낙지 두 개.
와, 낙지 나오는구나, 이제.
낙지 두 개, 쭈꾸미 한 마리.
제가 찍을게요. 손 더럽히시고.
아니, 아니. 도합 열한 마리에요?
네, 맞네요. 여덟 마리.
두 자리, 두 자릿수 했습니다.
와, 세웠네.
어, 두 자릿수 했어요.
역시, 역시.
어떻게든 하고 가는 거지.
야, 진짜.
이렇게, 이렇게.
어, 낙지.
낙지 하나. 큰 놈. 어디 갔어? 쭈꾸미 하나.
네.
낙지 하나.
와, 감사합니다.
열한 마리. 됐죠? 끝.
와, 감사합니다.
나, 아유, 미션 성공.
고생하셨습니다.